안녕하세요, 사임입니다. 오늘은 삼성그룹 창업주의 안지인인 박두을 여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박두을 여사의 고향으로 알려진 묘골 아름마을은 북쪽에서 남쪽으로 뻗어내리다가 좌우로 갈라진 산줄기가 빙 둘러싼 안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박두을 여사는 사육신 중에 한 분인 박팽년 선생님의 후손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박팽년 선생님의 증조 박원상의 묘는 대전 동구 대별동 이곳에 있고, 조부 박안생의 묘는 세종특별자치시 전동면 이곳에 있으며, 박팽년 선생님 또한 대전 동구 가양동에서 태어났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오고 있는 것을 감안하면 선대는 대전과 세종시 부근에 근거를 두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박팽년 선생님 후손이 대구 달성군 합인면에 정착하게 된 동기는 다음과 같다고 합니다. 계유정난 당시에 박팽년 선생님과 이주판서를 역임한 부친 박종림을 비롯한 박인년, 박기년, 박대년, 박영년 등 박팽년 선생님의 형제는 물론이고 박헌, 박순, 박분 등 아들 삼형제와 손자까지 4대가 모두 참형을 당하고 아녀자들은 노비가 되거나 관비로 끌려가게 될 위기에 봉착을 하였을 때 마침 박팽년 선생님의 둘째 며느리, 즉 둘째 아들 박순의 처인 성주희 씨는 임신 중이라 해산을 하기 위해서 경상북도 성주에 있는 친정에 내려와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때 친정집에서 부리던 여종도 만삭의 몸이었다고 합니다. 그 후 친정에 내려와 있던 박팽년 선생님의 둘째 며느리 성주희 씨는 사내의 아이를 낳았고 여종은 딸을 낳았다고 하는데요. 딸이 아들을 낳으면 죽음을 당할 운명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 이 씨의 친정아버지 이철근은 애손자의 이름을 여종이라는 의미의 박비라 짓고 여종이라는 딸과 바꿔 길러서 화를 면하고 박팽년 선생님의 후손이 살아남게 되었다고 합니다. 17년이 지난 후 단종의 왕위를 찬탈했던 세조가 죽고 세조의 아들인 성종이 왕위를 물려받았을 때 박비는 자신이 박팽년의 손자임을 이실직고하고 성종으로부터 일산이라는 이름을 하사받은 후에 묘골 아름마을에 정착하여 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우선 사육신을 모시고 있는 육신사부터 둘러보겠습니다. 앞에 홍살문이 보입니다. 6마리 거북 돌받침이 받치고 있는 위에 커다란 육각 돌기둥을 세우고 이수에는 12마리의 용이 있는 비석이 있는데요. 이곳에는 단종의 복위를 깨려다 사전에 발각이 되어 죽음을 당한 성삼문, 하위지, 이계, 유성원, 박팽년, 유응부 등 사육신에 대한 기록이 새겨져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육선생 지충절 탱주 만고 강상이란 글귀를 남기셨고, 최규하 전 대통령은 정충대절 천고무변이란 글귀를 남기셨네요. 그리고 18대 후손인 박준규 전 국회의장은 님을 향한 일편단심이야 고칠 줄이 이시랴라는 박팽년 선생님의 시조 구절을 남기셨네요. 좌측에 나 있는 돌계단을 올라 안으로 들어가니 앞에 커다란 비석이 보입니다. 한석당 박선생 유적비라 쓰여있는 것을 보면 박팽년 선생님의 부친 박중림 선생님 유적비로 보입니다. 오른쪽에는 충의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디귿자로 지은 고택이 있는데요. 고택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뒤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고택의 뒤편 툇마루와 태고정이 돌계단으로 연결이 됩니다. 이 태고정은 1479년에 박팽년 선생님의 손자인 박일산이란 분이 지었다고 하는데요. 현재 이 태고정은 보물 제554호로 지정이 되어 있답니다. 정면에 일시루라는 현판이 보이는데요. 이 현판은 세종대왕의 셋째 아들인 안평대군이 쓴 현판이고, 좌측에 걸려있는 태고정이란 현판은 조선 최고의 명필로 알려진 한석봉 선생님이 쓴 현판이랍니다. 지금까지 묘골 아름마을에 있는 육신사와 고택을 둘러봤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박두을 여사에 대해서 알아봐야겠습니다. 박두을 여사는 이 묘골 마을의 선비였던 부친 박기동과 교동댁으로 불렸던 어머니 슬하에서 태어났다고 하는데요. 어린 시절에는 얼굴도 예쁘고 마음도 착해서 둘이라는 애칭으로 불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박두을 여사가 15세 정도 되었을 무렵에 시주를 나왔던 어느 스님이 박두을 여사를 살펴본 후에 왕비가 되거나 왕 못지않은 갑부를 만나 안방만이 될 것이라 했다는데요. 박두을 여사는 20살에 이병철 회장님과 결혼을 했고, 이병철 회장님이 삼성그룹을 창업하여 왕 부럽지 않은 갑부가 되었으니 스님이 참 용하다 싶습니다. 이제 박두을 여사가 태어난 집터를 찾아봐야겠습니다.
묘골 아름마을을 한 바퀴 돌아보니 이곳에 박두을 여사 생가라는 팻말이 세워져 있습니다. 묘골 아름마을 도랑은 이와 같이 나타나 있는데요. 도랑과 도랑 사이는 용맥이 뻗어내리는 곳이므로 묘골 아름마을을 형성하고 있는 용맥을 그려보면 이와 같습니다. 이와 같이 살펴봤을 때 박두을 여사가 태어난 곳은 이곳에 있는 충절사를 통과한 용맥이 낮은 곳으로 내려앉은 후 길게 뻗어내리는 용맥의 끝자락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충절사에서부터 내룡을 따라 내려오면서 기운을 밟아 내려오다 보니 생가지 뒤편 이 부분이 맥루의 중심으로 판단이 되었습니다. 즉 용맥이 저 위쪽에서 이곳으로 뻗어내린 후 앞에 있는 건물, 즉 생가지 바로 뒤편에 있는 건물로 입수가 되는 것으로 판단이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맥루의 중심을 쭉 따라 내려오면서 혈이 맺힌 곳을 찾았는데요. 바로 저곳에 있는 건물 앞쪽입니다. 혈이 맺힌 곳으로 추정되는 곳에서 좌측을 살펴본 모습입니다. 우측의 형상입니다. 이곳은 앞쪽입니다. 주변의 산들이 모두 둥글둥글합니다. 그리고 어느 하나 거슬리는 것이 없습니다. 이와 같이 살펴봤을 때 박두을 여사는 혈이 맺힌 명당에서 좋은 기운을 받고 태어나신 분으로 판단이 되었습니다. 수암의 풍수기행 제11화 육영수 여사 생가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서 남녀가 서로 비슷한 기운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끼리 짝을 이루는 것이 진정한 궁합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병철 회장님은 수암의 풍수기행 제1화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혈이 맺힌 명당에서 태어나신 분입니다. 또한 앞에서 말씀을 드린 바와 같이 이병철 회장님의 배우자인 박두을 여사도 역시 혈이 맺힌 명당에서 태어나신 분입니다. 이와 같이 이병철 회장님과 박두을 여사 두 분 다 혈이 맺힌 명당에서 태어나셨기 때문에 서로 어울리고 격이 맞는 것이고 두 분은 환상의 찰떡궁합인 것입니다. 따라서 이병철 회장님과 박두을 여사는 두 분 다 혈이 맺힌 명당에서 좋은 기운을 받고 태어나셨기 때문에 이병철 회장님이 성공하여 누리는 부와 명예를 박두을 여사도 같이 누리고 공유할 수 있는 역량이 주어지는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